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시카입니다. 오늘 미국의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. Crazy. 107도 차의 온도가요. 화씨로. 근데 섭씨로 아마 이게 39도, 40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너무너무 더웠어요. 땀이 줄줄 났거든요. 그리고 지진도 있었어요. Earthquake. 캘리포니아는 이렇게 더우면요, 그 earthquake가 와요. 지진. 그래서 조금 무서웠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잘 계시죠? 한국은 그 날이 sticky 끈적끈적하죠? 여기는 그냥 드라이된 상태에서 굉장히 더워요. 근데 에어컨을 켜니까 또 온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. 건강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다들 모든 분들이. 오늘 양준일 씨가 영문으로 올린 거 알려드릴게요. My Queens and King. 나의 그 여왕과 왕에게. I just shoot my music video for my first single Rocking Roll Again. 방금 첫 번째 싱글 그 앨범 뮤직비디오를 찍으셨대요. 그러니까 그게 며칠 전에 제가 그 포스팅 했을 때 그 얘기 같아요. Thank you for waiting for patiently for me. 저를 위해 이렇게 끈기 있게 기다려 주셔서 그러니까 팬들에게 감사하시다고. In order to promote the song and the upcoming event. 노래와 이 이벤트를 홍보하기 위해서 저는 거기 이벤트를 홍보하기 위해서 I've asked to help me promote and manage this adventure with us. 그 이벤트와 노래와 모든 걸 홍보하기 위해서 저는 이 모험을 우리와 함께 홍보 관리할 수 있도록 그 ask를 하셨대요. 그 이왕 프로덕션 홍보 관리해 주신다는 협약하신 데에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셨다고. I can't waiting for you to hear the song. 우리는 준일 씨도 그렇고 빨리 그 노래를 듣고 싶어요. Love yeah. 양준일 씨의 메시지예요. 아마 이 뮤직비디오가 8월 셋째 주 정도의 그 예정이신가 봐요. 그러니까 우리 그 양준일 씨를 사랑하는 팬분들이 참 많은 일이 있었죠. 잘 기다려 주셨어요. 그래서 어저께 제가 또 얘기했듯이 고진감래.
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protect 하셔가지고 준일 씨가 많이 힘받고 이제 앨범도 내고 뭐 뮤직비디오도 나오고 뭐 굿즈도 나오고 잘 돼가고 계세요. 그러니까 다 여러분 덕분인 걸로 저는 생각이 되고요. 꽃길 가게 우리가 도와드려야죠. 착한 가수, 열심히 살았던 가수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꽃길 가셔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세요. 저는 미국에서 그냥 영상으로, 그 다음에 양준일 씨를 사랑하는 한국에 있는 팬들은 도와주세요. We stand by Zai. 제가 또 소식 있으면 전해드릴게요. 오늘은 짧게 이렇게 메시지 올라온 거 제가 알려드립니다. 더운데 건강하시고요. 또 봬요. 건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Bye.